그러니까 그 만두 끄트머리에 이렇게 비틀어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좀 이렇게. 아니면은 막 이렇게 주전자 뚜껑 있잖아요.
예.
저 바위는 제가 올리는 게 아니고, 어, 어, 최하 사천팔백 년 전부터 저렇게 바위가 올리고 있습니다.
네. 네.
저기 꼭대기 올라가면 한라산이 보입니다.
아.
한라산.
어, 진짜요?
저 바위 꼭대기 올라가면. 저 산 꼭대기 있죠?
우와.
저 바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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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꼭대기 보면 한라산이 보입니다. 저 빨간 집 하나 보이죠?
네.
이백구십 년 전에 주지스님이 맨 처음에 살았습니다.
그래서 주지도구나.
어, 지금은 저 빨간 집 위에 가면은 그 앞에 할, 할아버지, 할머니가 계십니다.
아, 저 안 그래도 그 생각 했었었는데. 네. 어.
여기가 다도해의 하롱베이 섬이 많고,
네. 네. 또 진도였으면 또 바다 아닙니까 또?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세방 낙조 전망대라고 일몰이 그렇게 아름답대요.
<laughs> 네. 아, 낙조가 딱 떨어지는 게.
네. 배는 또 한번 타봐야죠.
가보시죠.
가보시죠.
아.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네.
아이고, 실물이 더 잘생겼네요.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 오늘 여행 같이 하는 우리 여행
네.
아유, 반갑습니다.
전문가.
네.
예, 예.
자, 이쪽 타시죠.
어, 지금 타도 됩니까?
네, 네.
예, 예, 예.
우차.
올라가시고, 잠깐만요.
네.
조끼 드릴게요.
아, 자, 출발! 아.
야, 이 지도로 볼 때는 아, 저쪽에 가면 섬이 엄청 많구나 정도는 뭐 파악은 되는데, 그러니까.
네. 진짜 눈으로 보니까 진짜 많죠. 그러니까 천네 개라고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천사섬.
음. 집들.
이거 한번 줘보세요.
아, 또 새우 까자마자 지금 벌써 새들이.
야, 먹어라. 오. <laughs>
강화도 쪽 갈매기들은 손에서 막 낚아채지 않아요?
맞아요. 여기는 가까이 오진 못하네. 예.
여기는 그래도 좀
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우! 이리 와. 어휴.
이 정도로 가까이 오지 않나?
야. 자, 지금 저 멀리 보이는 거는 뭐 그 우리가 보는 섬은 아닌 거죠? 저 약간 이렇게 생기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 만두 끄트머리에 이렇게 비틀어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좀 이렇게. 아니면은 막 이렇게 주전자 뚜껑 있잖아요.
네.
아,
저 여기는요, 주지도라고 합니다. 주지도.
네.
주지도.
어, 저, 일명 여기는 손가락 섬이라고 해요.
어, 그럼 이, 네.
아, 여기를? 저 어쨌든 저 바위 덩어리 저거 누가 갖다 놓은 거야, 저거?
그러니까 신기하게 어떻게 저기 위에 딱 이렇게 있죠, 저게?
뭔가 골리앗 크레인 같은 걸로 이렇게 살짝 갖다 놨을 것 같기도 한데.
아니면 뭔가 약간 운석이 떨어지다가 저기 딱 그냥 박힌 느낌.
예.
저 바위는 제가 올리는 게 아니고, 어, 어, 최하 사천팔백 년 전부터 저렇게 바위가 올리고 있습니다.
네. 네.
저기 꼭대기 올라가면 한라산이 보입니다.
아.
한라산.
오, 진짜요?
저 바위 꼭대기 올라가면. 저 산 꼭대기 있죠?
우와.
저 바위 꼭대기 보면 한라산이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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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빨간 집 하나 보이죠?
네.
이백구십 년 전에 주지스님이 맨 처음에 세웠습니다.
그래서 주지도구나.
어, 지금은 저 빨간
아, 저 안 그래도 그 생각
아.
집으로 가면은 그 앞에 할, 할아버지, 할머니가 계십니다.
했었었는데. 네. 어.
마중 나왔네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어휴, 오.
오!
예.
예.
저 누군지 아세요, 할아버지? 모르지, 아, 모르시는구나. <laughs> 저 신성이라고 합니다, 할아버지. 아이고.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아, 두 가구 있으시구나, 여기에. 어.
자, 이제 손가락 섬으로 해서 저기 발가락 섬으로. 여기서 봤을 때가 오른 발가락입니다.
아.
하늘에서 큰 거인의 발가락이 저 산에 딱 박혀 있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딱 발가락 모양이라 이렇게 어, 엄지, 이렇게 발가락 모양 이렇게. 발가락 섬에도 뭐 혹시 사람들 거주하시나요?
할머니 팔십팔 세.
아, 계시는구나.
예, 발가락은 팔십팔 세 할머니가 혼자 삽니다.
어.
자, 할머니는 먹을 게 없으니까요.
네.
감성돔, 농어, 민어.
아, 낚시해서. 와, 어떻게 보면.
예, 팔십팔 세인데요.
네, 예.
지금까지 병원 한 번도 안 가, 안 가본 사람입니다. 약국 한 번도 안, 안 가본 사람입니다.
와. 네, 그러시구나. 어.
건강하실 수밖에 없겠다.
저기 보시면 완전, 어, 뭐같이 보입니까?
저 약간 사자 같기도 하고.
사자같이 보입니까?
네.
예. 어떤 분은 물개 닮았다는 분도 계시는데요.
아, 그러, 아, 그렇게도 보이네요.
열 시 방향은 고래 닮았습니다. 고래.
고래.
열 시 방향, 고래, 고래섬.
아, 열 시, 열 시.
아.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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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그러네, 그러네. 어, 지금 약간 포카필인데, 지금.
<laughs> 라라라라라.
샤라라라라라라라. 날 좋아.
한.
다고.
사실 오늘 좀 바람만 덜 불었어도.
아니야, 나는 바람 때문에 더 화끈했어.
예? 그래요? 막 이게 막 파도 막 치고 막.
아, 이거 완전 놀이기구 같고 너무 재밌었어요.
예. 근데 저는 섬이 여기서 볼 때랑 또 뒤에 가서 볼 때랑 모양이 또 다르니까.
네. 네. 맞아. 저 손가락 써.
예.
새 이름이 생각났어.
어떠세요?
일품.
일품이야.
품입니다. <laughs>
<laughs> 와, 진짜 딱 풍경만 봐도 좀 약간 뭐랄까 한 칠십 년대?
음.
약 한 육십 년대 정도 정도요?
그보다 더 됐을 것 같은데.
가다 보니까 막 벽화도 있고 그러네요.
음. 네.
어? 이건 뭐지?
어?
장독이네?
제가 우리 신성 씨와 여행 다니는 걸 무척 좋아하지만 그 중에서도 또 이제 술과 관련된 여행이면 제가 더 기분이 업되죠.
이게 술이에요?
지금 술 맛을 보고 계십니다.
저 처음에 고추장 붓인 줄 알고 모양이.
요게 바로 색깔이 빨갛잖아요.
네.
빨간 술 뭐겠어?
빨간 술? 빨, 빨주? 아, 뭔 소리지? <laughs> 빨주로 아, 홍주.
홍주. 진도 홍주, 진도 홍주.
빨주. 홍주.
아, 진도 홍주.
아, 홍주. 얘긴 들어봤어요. 진도 홍주라고.
굉장히 유명한 술이고요. 지초 또는 지치라고 하는, 네, 음, 홍주는 이제 증류를 해서 만들거든요.
지초 또는 지치.
그러니까 일종의 소주라고도 할 수 있는데 마지막 단계에서 그 지초 뿌리에다가 이걸 떨어뜨리는 거예요.
네네. 네. 그러면 혹시 뭐 이곳에 뭐 계신 건가요? 이 명인이?
네, 여기 진도에는 홍주 명인도 계시고 지금 여기 가보시면은 과거에 이제 홍주 명인이 살던 집을 일종의 홍주 박물관으로 꾸며놨어요.
홍주 명인이? 네. 네. 아, 여기요?
네네.
그러니까 생가신 거잖아요.
그렇죠. 네.
한번, 한번 가보실까요?
가보시죠.
아, 이곳이 그 생가터.
네.
보이기 딱 써있네요. 홍주.
아,
홍주명인 허화자 생가에서 진도 홍주를. 아, 근데 신기한 게 진도에는 이 허씨성을 가지신 분들이 명인이 많으시네요. 그 허련, 예.
허련 선생님. 네. 그러니까 그 허련 선생님의 또 후손이 이 허화자 선생님.
소치 선생님, 네네. 야, 진짜 그분의 그 예술성 때문에 다 이렇게 내려오셔서 또 아, 신기하다.
아, 그런가?
진도 홍주의 전통을 잇는 허화자 명인. 와. 어? 저기 있네요.
아, 소주꼬리.
소주꼬리.
네.
와.
그러니까 이제 홍주를 증류를 하던 그 아궁이인 거죠, 아궁이 여기가.
네. 네. 요거는 살짝 모형이구나. 이야, 이게 옛날에는 술독인 거잖아요.
술독, 술독, 술독.
여기서 매일매일 그 홍주를 만들어서 담가 놓으면은 뽀곡뽀곡뽀곡 이런 소리 날 거 아니에요. 얼마나 익었나 그렇게 이제 우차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한번 확인해보고. <laughs> 와.